안녕하세요. 인사노무 정보를 핵심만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인사해요 차노무사의 차재원입니다. 채용 참 어려우시죠? 공고부터 면접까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채용 절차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 있다는 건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직원 채용에서 고용할 때만 법을 지켜야 되는 게 아니라 입사 전까지 채용 과정에서도 지켜야 할 법이 있다는 것이죠. 심지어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법적인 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채용 공고 시 꼭 지켜야 할 세 가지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거짓 광고 금지입니다. 실제 근로조건과 다르게 임금, 근무지, 업무 내용 등을 부풀려서 작성하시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 주 오 일 근무라고 적어놓고 실제로는 격주 토요일 출근이라든지 정규직이라고 해놓고 입사 후 삼 개월 내 계약직 전환, 이런 경우에 다 걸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부터 채용 절차법 제십육 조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형사처벌까지 가능한 거죠. 두 번째, 채용 강요 금지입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우리 애 좀 뽑아줘 라고 부당하게 청탁이나 압력을 행사하거나 채용과 관련하여 금전, 물품, 향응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제공하거나 수수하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. 이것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입니다. 자, 세 번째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요구 금지입니다. 이력서의 가족관계, 출신학교, 키, 몸무게, 혼인 여부 등 직무와 무관한 정보를 요구하면 안 됩니다. 채용 절차법에 보면 직무와 상관없는 개인정보 요구 자체가 불법입니다. 심지어 사진 부착 요구도 직무와 무관하면 제한됩니다. 무심코 넣은 항목 하나가 회사의 리스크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대표님, 채용 공고는 곧 회사의 얼굴입니다. 거짓 정보로 신뢰를 잃고 강요나 불법 요구로 신고까지 당하는 일은 없어야겠죠. 이 세 가지 금지사항 지금 바로 빠짐없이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. 채용 공고 작성하시면서 어려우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이번 내용 보시고 아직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? 댓글로, 메일로, 네이버 폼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. 지금까지 인사해요 차노무사의 차재원이었습니다.